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경정 승진시험 대비 형사소송법 사례 강의 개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례 강의 때는요, 우리 기본 강의 때 정리했었던 하나하나의 테마들 복습할 거고요. 그리고 그 하나하나의 테마들에서 우리가 외웠던 내용들을 사례 문제 어떻게 잘 접목시키는지와 관련된 사안 포섭의 논의들 중점적으로 해볼 것입니다. 우리 형사소송법 단문도 외울 거 많습니다. 그죠? 네, 그 많은 단문들도 중에서 사실관계 속에서 우리가 외웠던 이 단문들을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 이에 대한 또 요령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단문 따로 사례 따로가 아닙니다. 단문에서 외웠던 내용을 어떠한 사실관계 속에서 어떻게 잘 풀어낼지의 하나의 요령이라고 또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본 강의 때 했었던 하나하나의 테마들, 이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아야 어떠한 범죄 행위가 벌어지고 수사에 착수되고 공소 제기되어서 그 공판정에서의 증거 능력까지 논하는 이런 사실관계 속에서의 논점들을 잘 추출해 냈다면 답안을 적는 거는 결국은 기본 강의 때 외웠던 그 수많은 내용들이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기본 강의 마친 지도 한 한 달여 정도 되었습니다. 오월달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조금 해이해질 수도 있겠습니다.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은 또 지났습니다. 따라서 조금 날도 따뜻해지고 꽃도 피고 새도, 새도 우는 이 화창한 봄날에 조금 마음이 느슨해졌다면요, 이 사례 강의를 또 기하로 다시 한번 마음을 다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아직까지 사례 책이 안 나왔습니다. 그죠? 네, 그런데 또 개강날은 이렇게 또 미리 공지해 놓다 보니까 또 개강날을 미룰 수 없어서 일단은 사례책 나오기까지는요, 우리 형사소송법에 있어서의 핵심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 핵심 사례를 토대로 또 중요 논점들, 마치 사례 답안 공식, 우리 단문에서 외웠던 목차 두 문자처럼 또 이렇게 한번 또 정리해 볼 건데, 그 것은 답안지에 써야 될 결론이라고 한다면 그 과정들이 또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 과정들 설명하면서 결국은 이런 문제는 이렇게 목차 구성을 해서 쓰자라고 말씀드리는 그 핵심 사례들의 내용들 프린트로서 또 한번 한 주 정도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사례책이 작년까지는 제가 또 전체 내용을 썼는데 올해는 특히 너무나 감사하게 우리 형사소송법 학회가 있는데요. 그 형사소송법 학회의 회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정웅석 교수님께서 아, 우리 경정승진시험이 요즘 그래도 좀 문제가 세련되고 좋다. 그래서 경정승진 공부하는 또 대부분이 또 보고 있는 저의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감수도 해주시고 새로운 신작 문제도 많이 주셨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사시, 행시 또는 지금 변호사 시험과 관련된 또 그런 문제다 보니까 우리 시험 범위가 아닌 것도 있고요. 내용이 조금 많은 것도 있고, 네, 이런 것들을 또 추려, 추리다 보니까 조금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사례책 나오기 전까지는 프린트로 정리하긴 하겠지만, 네, 사례집은 올해 형사소송법 학회장이신 정호석 교수님께서 네, 하나하나 다 또 감수도 해주시고 지적도 해주시고 해서 더 좋은 퀄리티의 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아직까지 다 못 실었던 사례집의 신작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은 프린트 혹은 나중에 또 현장 모의고사나 이런 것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에게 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사례 강의 이 오픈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마음 잡으시고 또 항상 연초에 마음 먹었던 그 계획대로 내가 다, 다 잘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전환점 삼는 계기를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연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입문 강의부터 시작하여 기본 강의 하나하나의 내용을 정리하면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네, 지나온 몇 달 동안 기본 강의 제대로 잘 들으셨다면 이 사례 강의는 정말 쉽게 또 접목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형사소송법은 그래요. 어떤 단계든지 하다못해 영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하다못해 참고인과 관련된 피해자 목격자가 또 어떤 시츄에이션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논점이 팍팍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피의자의 단계인지 또 공소제기 후에 피고인의 단계인지, 여튼 형사소송법에 있어서는 절차법이다 보니까 그 절차 단계 단계마다의 번지수를 잘못 찾는다면 논점을 완전 틀린 걸로 답안 적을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런 것만 잘 유의하신다면요. 예, 논점 잘 찾았다면 결국은 답안지 쓰는 내용인데 이 답안지 쓰는 내용은 우리 기본 강의 때 배웠던 그런 내용들이다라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 기본 강의 끝날 때쯤 사례 강의 시작하는 한 오월 초까지 기본 강의 때 외웠던 하나하나의 테마들 한번 쭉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한 반복해야 머릿속에 절대 안 까먹습니다. 오늘 공부했다고 해서요, 한 달 동안 오늘 공부한 거 안 보면요, 한 달 뒤에 까먹게 되어 있어요. 왜? 우리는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이거든요. 그래서 이해가 선행되어야 되고, 그 이해가 선행되었다면 또 암기도 조금은 오래 가긴 하는데 그래도 암기다 보니까 네, 자주자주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제가 바로 구구단처럼 답이 도출되는지 한번 저의 얼굴을 보면서 답을 도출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칠 <laughs> 답 나왔죠? 이렇게 구구단처럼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자, 제일 쉬운 거 물어보겠습니다. 거증책임 전환 약술하시오. 전체 목차요. 너무 쉽나요? 허연 상명약. 저의 첫 미팅 여학생이었죠. 얼굴 허연 상명약. 그러죠? 자, 그러면 또 네, 지금 전부 다 내년도 특혜급의 단문들인 거죠. 위법수사 구제제도 약술하시오. 전체 목차는요. 인물공증 상기. 그죠? 네, 이 정도 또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탄핵 증거 약술하시오. 우리 아들 얘기였죠. 탄성 허용 다 되지. 탄성 허용 다 되지. <laughs> 기억나십니까? 그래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전부 다 뭡니까? 특혜급들이죠. 또 하나 더 해본다면요. 공소제기 후 임의수사 약술하시오. 전체 목차요. 상명령과 관련된 또 얘기였었습니까? 원칙 피참사. 그죠? 이 중에서 또 공소제기 후 피고인 조사, 공소제기 후 참고인 조사 이런 것들이 또 케이스에 또 특혜급으로 등장할 거고요. 자, 그럼 이런 것들은 또 특혜급이니까 또 잘 외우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또 조금은 불이타스러운 내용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재정신청 약술하시오. 혹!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거 안 나온다고. 우리 그렇다면 이 재정신청의 제도적 취지를 잘 본다면 고소인 등의 우리 피해자 보호제도예요. 오늘날은 범죄학도 중요하지만 피해자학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경정승진에서 피해자 소송법상 지위 이런 것들도 이제 단문으로 나오긴 했지만 우리 이러한 피해자 권리 구제하는 거와 관련된 문제에서 재정신청이죠. 결국은 검사가 불기소 처분, 즉 내가 이놈 처벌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검사가 불기소하면요, 재판받지도 못하고 그냥 아무런 판단도 받지 못하고 피해자는 더 억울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번 더 심사숙고해 주세요 라는 게 불기소 처분에 대한 불복 방법인 재정신청인 거죠. 이것과 맞닿아 있는 게 뭡니까? 우리 올해 경정승진에서 단문으로 출제되었던 사경의 불송치 결정권이죠. 사경이 이것도 똑같이 고소인 등의 피해자 보호제도죠. 불송치, 그 것과 맞물린 피해자 권리구제 측면은 뭡니까? 이의신청 제도가 있는 거죠. 네, 해당 사법경찰관이 소속된 소속관서의 장에게 이의신청하는 거다. 이러한 이의신청은 뭐 하다 못해 고발인도 제외된 이런 법 개정도 있었고, 아무튼 그, 그런 불송치 결정권과 관련된 피해자 권리구제 측면은 이의신청이 있는 거고, 이건 뭐 단문이 나왔으니까요. 네, 그리고 우리 이러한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한 피해자 권리구제 측면에 있어서는 재정신청인 거죠. 네, 그래서 조금은 불이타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출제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런 재정신청 나왔다라고 하면요, 전부 다 헉 하는 거죠. 다른 것들은 특혜급이지만, 네, 아무튼 재정신청 답할 기회를 제가 드렸습니다. 재정신청 약술하시오. 전체 목차요. 이것도 또 상명장가의 얘기였죠. 처자대 막 이런 거 했지 않습니까? 취자대 절고공 안고, 취자대 절고공.
제 얼굴 보면서 이 정도까지의 또 두 문자까지 외우셨다면 절반의 성공을 하고 계신 거죠. 네, 항상 우리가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가셔야 됩니다. 시험장 가셔서 열심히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그런 불이타스러운 거 안 나와 해가지고 목차라도 외우지 않고 들어간다면요, 주관식이니까 한자도 못 씁니다. 하지만 목차 정도 유지해 놓고 조금 특이의 급보다는 조금 약하게라도 정리해 놓는다면요, 답안지 책에 갖추어서 적을 수 있겠다라는 거죠. 단문도. 네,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았는데 마침 제가 이렇게 질문 던진 이 하나하나의 두 문자들이 바로바로 즉석에서 대답할 수 있었다면 칠, 구, 지금 구구단 대답할 수 있는 것처럼, 그죠? <laughs> 구구단도 어떨 땐 살짝 헷갈리죠. 헷갈리지만 조금 생각하면 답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제가 그 어떤 테마를 물었다 하더라도요, 답 탁탁탁 구구단처럼 나올 수 있게 최소한 로마자 목차들 정리해 두자라고 했었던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외웠던 로마자 목차들이요, 이제 사례 답안에 있어서의 목차들로서 등장할 겁니다. 여튼 이제 하나하나 사례 테마들 정리하면서 사례에서 중요한 문구들, 그 다음 사례 답안 공식 이런 부분들 또 정리할 건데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은 기본 강의 때 외웠던 하나하나의 테마들입니다. 그래서 본 사례 강의 때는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또 기억 환기하기 위해서 사례에 접목시키기 위해서라도요, 우리는 하나하나의 테마들 단문 정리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그런 단문 정리에 접목시켜서 사례 문제 접근하겠다라는 겁니다. 단문은 문제지 받자마자 딱 보이는 순간 구구단처럼 전체 목차가 떠올라야 되죠. 네, 그래서 문제지 여백에다가 전체 목차, 로마자 목차 정도 써놓고 본 답안지 바로 답안 작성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사례는 뭡니까? 사실관계를 읽어야 된다고요. 그죠? 네. 그래서 한번 그림 그려본다면, 네, 사례는 이러한 사실관계가 쭉 제시되어 있고요. 요즘 경정승진은 시간도 없는데 계속 설문 사 번까지 지금 나가고 있죠. 네, 여튼 이 설문이 각각에 대한 답을 쓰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일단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이 사실관계 포섭이죠. 이 사실관계 포섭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이 사실관계 포섭을 할 때 이제 사례 강의 때 사실관계 포섭을 쉽게 쉽게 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지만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림 잘 그릴 것입니다. 이 그림도 기본 강의 때 몇 번 그리긴 했지만 여튼 그림 잘 그려야 된다. 특히 전문 증거나 이런 것들 나온다면요, 그림 잘 못 그리는 순간 논점이 확 달라져 버린다 또라는 것. 여튼 이제 이 그림 그리는 방법 말씀 또 막 드릴 거고요. 딱 세팅되어서 똑같은 체계대로 그림 그릴 거니까 이 그림을 그린다면 논점을 조금은 더 쉽게 찾아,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 논점을 찾았다면 답을, 답안을 적어야 되는데 답안 적음에 있어서도요, 피의자가 갑이었는지 을이었는지, 공범들이 누가 자백했는지, 갑이 자백했는지 을이 자백했는지 이런 것들 또다시 사실관계 읽으면서 파악해야 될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시간 절약도 할 수 있겠다라는 것. 여튼 기, 그림 그리는 방법들도 이제 사례 강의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또 제시하면서 말씀드릴 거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그림 잘 그리고 사실관계 읽었다면 이제는 논점 찾기죠. 논점 찾아야 된다. 논점 찾기. 논점을 찾았다면 이제 그 다음 플러스 초안을 작성해야겠다라는 거죠. 네, 사례 답안은 어떤 문제가 나올지는 모르니까 이 목차 구성이 딱 일률적으로 세팅될 수는 없어요. 정말 기본적인 리딩 케이스라고 하는데 그런 사례가 나왔다면 또 사례 답안 공식대로 그대로 또 대입해도 되는 거고요. 네, 그런 것들도 이제 말씀은 드리겠지만 아무튼 초안 작성해야 된다. 결국 사례 강의 때는 이 논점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이게 결국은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내용 복습 플러스 사례 논점 찾는 요령들 습득하는 게 사례 강의 때 할 일이죠. 요, 결국은 이거다라는 거예요. 논점 찾기. 논점을 잘못 찾았다면요, 열심히 써봐야 뭐예요. 논점 틀렸으니까 빵, 빵점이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네, 아무튼 논점 찾기에 이제 주력을 할 거다. 그래서 이것은 사례 강의 진행되면서 한마디 한마디 거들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머리에 주, 주입시켜 드릴 거고요. 네, 그렇다면 초안 잡는 것. 이 초안 잡는 방법도 또 이제 말씀은 드릴 겁니다. 하지만 대략적인 사례 답안 작성 요령은 우리 입문 강의 뭐 이때도 말씀을 드렸던 거죠. 즉 사례 문제 사 번까지 나간다면 로마자 일, 설문 일의 해결. 그런데 의 해결 뭐 이 한자라도 줄인다면 안 써도 무방하죠. 네, 로마자 일, 설문 일. 로마자 이는요, 설문 이. 로마자 삼은요, 설문 삼. 그죠? 로마자 사, 설문 사. 이렇게 제목을 적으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예하 목차, 아라비아 숫자 목차들은 이제 똑같죠. 우리는 통일시켰다. 일, 문제점으로 시작한다라는 거고. 마지막 목차, 아라비아 숫자가 몇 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소결로 끝내겠다라는 거죠. 즉 설문 일에 대한 소결론이 이거다. 설문 이에 대한 소결론이 이거다. 이런 거죠. 우리 요즘에 변호사 시험이나 기타 국가고시에서 늘 전체 논점 쓰지 마, 전체의 사안의 논점 정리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런 거죠. 각각 개별적으로 답하라라는 거 그렇게도 써져 있어요. 우리 경정승진시험에도 써져 있기도 하고요. 문제지에. 그 말은 예전에는 전체 논점에 정리해놓고 설문 일, 설문 이, 설문 삼, 또 그리고 또 맨 마지막에 설문 일, 이, 삼, 사의 전체에 대한 답, 뭐 이런 식의 체계대로의 답안을 적었는데 굳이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네, 따라서 우리는 항상 목차를 문제점으로 시작하여 마지막 소결이 몇 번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요. 소결로서 끝내자. 소결은요, 설문에서 묻고 있는 그것에 대한 답을 쓰면 된다. 조금 살을 붙여서. 그죠? 왜 위법한지 적법한지, 왜 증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인 거죠. 네, 그렇다면 문제점, 이것도 목차를 딱 썼다면 내용을 어떻게 적어야 되지? 살짝 손이 금방 시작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딱 우리가 공식스럽게 외웠습니다. 설문 일에서는, 그죠?
뭐와 관련하여 뭐가 문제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늘 정리했었던 문구죠. 그렇다면 이 뭐와 관련해서는 설문에서 묻고 있는 것을 요약식으로 쓰면 되는 거고, 결국 여기서 논점을 찾았다면요, 논점을 여기다 써야 되겠다라는 거죠. 네, 하다못해 올해 나온 것처럼 전문 진술의 증거능력이 문제된다, 조사자 증언의 증거능력이 문제된다, 뭐 이런 거죠. 네, 범죄 장소의 압수수색이 문제된다, 뭐 이런 것처럼 논점을 이제 찾아야 되겠다. 결국 이 논점 찾는 게 결국 본인의 실력이긴 하겠지만요, 이거에 대한 거. 그렇다면 요 뭐가 문제된다와 관련된 논점들이 이제 그 다음 목차, 뭐 예를 들면 이 번, 삼 번으로 갔다면 사 번 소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이 번, 삼 번에 등장하는 이 목차들이 뭐다? 기본 강의 때 외웠던 어떤 테마의 로마자 목차들이 이런 데 등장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죠? 우리 허현 상명량 이라고 했다면 거징책임 전환 케이스에 있어서는요, 허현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갈 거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제 요령들 장착하는 것, 내가 기본 강의 때 외웠던 어떤 테마들이 있다면 왜 이런 테마들이 사례에서의 일 번 논점이 되는 건지 설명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논점을 찾았다면 그에 대한 내용들을 사례, 목차스럽게 잘 변형하여 쓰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일반적인 내용에 따라서 답안을 도출할 때 이런 거더라 저런 거더라 라고 하면서 소결을 쓰면 되는 부분이다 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사례 강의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할 건데, 자, 우리 사례 강의 오월달 늦어도 유월달까지는 네, 우리 사례 강의 끝날 겁니다. 그래서 연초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상반기까지 주관식 확실히 정리하셔야 된다라는 것. 그죠? 따라서 또 사례도 별도의 독자적인 어떤 내용 아닙니다. 네, 단문 따로 사례 따로가 아닌 단문에서 외웠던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보면서 사례에 어떻게 잘 접목시키냐의 문제니까 사례 강의 때 형사소송법 전반적인 모든 것을 끝내겠다라는 각오로서 사례 강의 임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례책이 또 조금 저명하신 교수님께서 또 이렇게 감수도 해주시고 또 이러다 보니까 조금 네, 출간이 좀 늦어졌는데, 여튼 한 다음 주 말 또는 다음 그 다음 주 초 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주에 있어서는 핵심적인 리딩 케이스를 가지고 논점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그죠? 그 다음 초안 작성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특히 그림을 어떻게 그리면서 이제 빨리빨리 사실관계를 파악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 플러스 전형적인 논점들과 관련된, 예를 든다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현행 범인 체포의 요건들, 긴급 체포의 요건들, 뭐 이런 부분들요. 뭐 그 다음 또 증거 능력과 관련된 또 전형적인 논점들, 이제 이런 부분들 프린트로 한번 정리해 보면서 살펴보겠다라는 거죠. 여튼 사례 문제는 단문과 달리 생각을 요하는 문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항상 단문부터 먼저 쓰자, 그리고 남은 시간 사례 올인하자라고 했었던 부분이에요. 우리는 시험 시간 팔십 분이다 보니까 시간 모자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모자란 시간에 하다못해 설문 사 번까지 요즘 아주 시간 많이 소요되는 그런 문제 형식으로 계속 나오다 보니까 시간 싸움도 중요하다. 그렇다면 이 시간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답안 적는 시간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거 이외에 이런 논점 잡는 기타 등등의 다른 불필요한 시간들을 줄여야 답안 쓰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관계 포섭하기 위해서 좀 더 빨리 포섭하기 위해서라도 그림 잘 그려야 되는데 이 그림 그리는 요령 사례 강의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또 정리해 볼 거고, 그렇다면 이런 그림 그림을로써 아, 이 번지수의 논점이네, 수사 단계의 논점이네, 증거 파트의 논점이네, 증거도 자백배제인지 위수중인지 전문 증거인지, 하다못해 증거 능력과 관련된 증거 법칙의 문제인지, 자백보강스럽게 증명력에 관한 또 증거 법칙과에 관한 논점인지, 이런 번지수들을 또 잘 찾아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림 더더욱 잘 그려야 되고, 그림을 그려서 논점을 찾았다면 이제 초안을 잡고 답안을 쓴다. 근데 이제 초안 작성 이런 것들은 한번 말씀드리고 계속 연습하시면 되고, 강의 시간에는 그래요. 결국은 이제 마지막 본 답안 작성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사례지에 적혀 있는 내용들을 정리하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이런 답안 작성함에 있어서 전형적인 리딩 케이스와 관련된 부분은 사례 답안 공식으로서 마치 케이스 목차도 이렇게 일, 이, 삼, 사 있다면 그래, 이 이, 삼의 목차들을 어떻게 외울지, 왜 우리가 단문에서 서설, 결어 안 외운 것처럼 처음 문제점 소결로 시작하니까 이 중간에 목차들을 잘 외워두셨다면 답안을 또 쓰기도 쉬울 수 있겠죠. 네, 아무튼 이런 연습들을 우리 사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기본 강의 때 했었던 내용 플러스 사례 강의로서 확인 사살하면서 사례 답안 작성 요령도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늘 일 년 동안의 이 수험 생활 쉽지 않습니다. 특히 경정승진은요, 우리 객관식도 만만치 않죠. 아직까지 헌법 책 한번 들어본 적 없네, 들여다본 적 없네 라고 하시는 분도 꽤 계실 겁니다. 행정학 보긴 봤는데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이런 분들도 꽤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헌법이나 행정학은요, 지금 열심히 한 사십, 오십 평생 또 그 살아왔는데 처음 접하는 학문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더 어렵게 또 느껴진단 말이에요. 네, 따라서 특히 이 객관식보다 더 어렵다고 하는 이 주관식, 주관식은 또 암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내년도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오월달, 유월달에 진행되는 이 사례 강의 때 주관식을 확실히 다 잡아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례 강의 야심차게 개강해 보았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프린트로서 또 사례 하나하나의 내용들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